그 다음에 잘 보세요. 안 찍어도 돼. 그 다음에
그래도 한 번씩 찍어야 돼.
써, 그 다음에 파, 파, 파,
음,
만,
음,
권,
음, 음,
음, 밑에 다음 들어갈 것까지 생각해 가지고 씁니다.
예, 예,
자, 또 써, 파, 만, 권 쓰고 한번 쉬었다 해도 돼. 안 그러면 계속 이거 사진 찍는다 해가지고 계속 쓰다가 숨 막혀 죽는 사람도 나오거든. 응? 그 너무 그래 의식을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사진을 찍는 건 좋은데 약간 의식이 돼, 사실은. 그러니까 글씨도 딱딱하고 사람도 원래 모습보다도 더 안 좋게 나오는 게는 그 의식을 하는 거야, 의식.
하필.
음, 그거만 아니면 완전 완전 프로가 되는 거죠.
어,
음. 사진 찍으면 말이지 뭐 나는 뭐 별로 신경 안 써 이래 돼야 되는데, 그 사진을 찍은 사람은 이,
이걸 옆에 이, 이 글씨만 잘 갖다 놔도 이제 작품인데.
음. 그러니까 이 카메라 이제 자꾸 이게 너무 의식하지 말고, 잉? 응?
근데 우리 감독님이 프로 같으면 본인이 모르고 찍어야 되겠네. 이 갖다 들이대면 뭐 정신이 없.
하여튼 문제라.